오늘 몸이 영 웃고 싶으면 좀 간지럽혀줄까? 주물러줄래? 내 다리로 말이야. 싸울 재주가 없다면 곱게 죽을 능력이라도 되던가. 말보다 결과가 중요한 법이다. 오늘 몸이 영 웃고 싶으면 좀 간지럽혀줄까? 주물러줄래? 내 다리로 말이야. 싸울 재주가 없다면 곱게 죽을 능력이라도 되던가. 정말. 오늘 몸이 영 웃고 싶으면 좀 간지럽혀줄까? 주물러줄래? 내 다리로 말이야. 싸울 재주가 없다면 곱게 죽을 능력이라도 되던가. 그렇게 계속. 오늘 몸이 영 웃고 싶으면 좀 간지럽혀줄까? 주물러줄래? 내 다리로 말이야. 싸울 재주가 없다면 곱게 죽을 능력이라도 되던가. 오늘 몸이 영 웃고 싶으면 좀 간지럽혀줄까? 주물러줄래? 내 다리로 말이야. 싸울 재주가 없다면 곱게 죽을 능력이라도 되던가. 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. 내게 자비는 사치다. 여성이 스스로 설 때가 왔다. 사람의 대물림은 물러날 때 드러나는 법. 필트오버의 진보를 위해 난 내 영혼을 바쳤다.
기술은 진보를 거들 뿐 조종하진 않는다. 스스로의 가치를 먼저 깨닫는 것이 중요해. 도덕성은 양날의 검이다. 시간, 난 그걸로 충분해. 오직 결과만이 중요하다. 기술은 진보를 거들 뿐 조종하진 않는다. 죽음을 끌어안느니 잠시 후회하는 편이 낫지. 거짓에 베이진 않아. 날카로운 진실에 베이지. 사람의 댐댐이는 물러날 때 드러나는 법. 넘어선 안 될 선이 있긴 마련. 난 이미 넘었지만.